그리고 이런 주장이 또 있습니다. 환단고기 사관은 일제의 대동아 공영권 사관이다. 자, 저거 들으면 눈이 핑 돕니다. 왜? 우리나라 사람들도 일본하고 연결되면 어때요? 무조건 비판하잖아요. 또 이 교수님은 또 뭐까지 그러냐. 야, 환단고기 사관이 일본의 대동아 공영권의 사관이다. 어? 자, 환단고기의 사관은 한마디로 일제가 이루지 못한 대동아 공영권을 대리만족하는 한국의 일제 팽창주의 용병화 사관이다 하는데 지도를, 요 지도를 그려놨습니다. 보니까. 자, 이걸 볼까요? 요 지도를 그려놨어요. 요 지도. 요걸 들어놓고 요 지도가 일제 뭡니까? 일본이 옛날 뭡니까? 뻗어갈 때 그때 대동아 공영 지도가 너무너무 비슷하다. 근데 여러분들 이 지도가 뭔지 아십니까? 장단경 아사달 나오는 거 뭐죠? 바로 고조선의 삼한강경 이야기입니다. 고조선의 삼한강경 지도를 이분은 그려놓고 한쪽에는 뭘 그려놨느냐? 말 그대로 일본이 옛날 침략할 때 얼마만큼 침략했느냐? 그걸 대동아 공경하고 지도가 너무 흡사하다. 여러 가지 환단고기가 뭐다? 대동아 공영권 사관이라는 겁니다. 야, 내가 이거 보고 너무 너무 충격받았어요. 그럼 이런 말 합니다. 자, 이 보시죠. 또 이런 이야기를 주장합니다. 한국의 모든 것을 일본화시키기 시작한 이른바 갑오경장부터 2021년 현재까지 127년간 진정한 3대 절대 금서인 고려사, 고려사절로, 동국통감 등 조선시대 3대 관찬정사이다. 이들 최상의 국보급 책들의 죄는 고려 역사를 사실대로 기록했다는 죄일 뿐이다. 예를 들면 조선시대 대표 편년체 정사인 고려사절로에는 왜구 침략과 관련된 기록이 302회나 나와 있다. 이분의 논리를 보시죠. 자, 고려사절로에 약 302회 왜구의 침략 기록이기 때문에 뭐다? 요 책을 금서로 일제시대 때 금서, 일본 사람들이 금서를 맺기가 지금까지도 뭐다? 요 책을 고려사, 고려사절로 동국통감을 못 읽게 금서로 만들어놨다. 여러분들 이 세 가지 책 금서입니까? 네, 저거 금서라는 거 처음 들어봤어. 머리 털나고 나서. 어? 여러분, 고려사, 고려사절로 동국통감이 금서라는 기록 어디 있습니까? 어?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봐. 지금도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들어가면 다 봐. 무슨 금서야. 다 볼래, 다 봐. 어? 국민학생들, 초등학생들 다 봐요. 무슨 금서야. 근데 이 책에는 뭐냐? 왜구의 침략을 많이 해놨는데 왜구 침략 때문에 이 책을 금서로 묶었다. 그래서 환단고기도 뭐다? 왜구 침략이 없기 때문에 뭐다? 적어도 위서다. 요 논리를 편 겁니다. 근데 이야기했죠. 환단고기는 왜구에 대한 침략에 강력한 기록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근데 문제는 뭐냐? 이분이 이 지도를 들이대면서 고려사, 고려사절로, 자, 동국통감 이야기했는데, 자, 제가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국민들에게 속 시원히 해드리기 위해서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해서 이 사료 원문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은 고조선의 삼한강경이 뭐다? 대동아 공영권의 뭐입니까? 이게 대동아 공영권의 사관이다. 이렇게 논리를 주장했는데, 자, 여러분들 고려사입니다. 여러분들 고려사에는 어떤 기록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 고려사에 보시면 단군에 대해서 역대 기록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현존의 우리 주류사학계는 단군조선 절대로 인정 안 합니다. 인정 안 하고 오직 있다면 누구요? 이만부터가 우리나라 고조선 역사라고 주장하는 것이 우리나라 국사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군을 절대로 인정 안 하는데, 자, 고려사에는 뭐죠? 자, 여기 보시면 어때? 백문보에 대한 기록이 나오면서 뭐가 나오느냐? 자, 우리 동방은 단군으로부터 지금까지 약 3600년이 되었다. 단군에 대한 역사의식이 대단히 뚜렷하게 남아가지고 3600년이라는 기록이 나와요. 그러면 교수님은 이 고려사가 대단히 위서로 묶여가지고 원통스럽다 했는데, 과연 지금 이 환단고기를 위서라고 주장했던 교수님은 이 고려사의 단군 기록을 믿으십니까? 저는 이걸 묻고 싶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그분이 고려사를 그렇게 강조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 고려사에는 그 교수님이 고려사를 가지고 이게 환단고기 때문에 이런 책이 다 죽었다고 지금 이제 평가했는데, 자, 고려사에는 뭐가 나오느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위에 보십시오. 신지비사 사망광경 기록이 고려사에 나옵니다. 고려사에는 신지비사의 사망광경 기록이 고려사에 나와요. 교수님이 주장했던 고려사가 환단고기 때문에 죽었다고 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 정작 이 교수님이 뭐죠? 교수님이 주장한 대동아 공영권의 사관은 어디의 기록이다? 고려사의 사망광경의 기록입니다. 자, 여기에 사망광경 기록이 여러분 여기 뭐다? 아까 교수님이 비판했던 요 지도입니다. 아마 이 방송을 교수님이 보신다면 좀 대단히 뭐라고 이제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보면요. 왜? 자기가 논리 해놔놓고 자기 논리에 빠져버렸죠. 왜? 자기가 주장한 고려사에 고조선 이 지도가 맞다고 나와요. 이 지도가 맞다고 나왔는데 이게 무슨 대동아 공영권이야? 어? 아니잖아요. 말이 틀리잖아요, 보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듣고, 야, 이분은 고려사를 이야기했는데 결론은 뭐냐? 고려사도 안 봤구나. 고려사 내용도 솔직히 안 봤구나. 봤다면 뭐다? 검색해가지고 왜놈의 왜구에 대한 침략 기록만 보고 와, 왜놈 기록 많다. 요것만 봤지. 나머지 고려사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는 이 교수님이 체크를 안 했구나. 그래서 고려사에 말했던 사망강경 고조선의 기록을 대동아 공영권 사관으로 밀어붙였구나. 여기까지 제가 결론이 도달했습니다. 그러면 동국통감. 자, 그분이 동국통감도 환단고기 위서 때문에 이 책이 죽었다고 주장했죠. 자, 동국통감은 뭐냐면 여러분들 조선 성종 15년에 왕명에 따라서 서거정하고 정호양 이분이 편찬한 역사서인데 동국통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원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단군에 대해서 기록이 나오면서 조선에 대한 기록, 요임금 어때요? 당요에 대한 기록, 무진년이다. 쭉 나오죠. 그 시대는 뭐죠? 우하다. 뭐니까 순임금과 하때부터 해가지고 상까지 갔다. 이런 기록이 나오죠. 그러면서 시간대가 뭡니까? 자, 1048년은 뭐다? 당시에 뭐다? 전세지 나이가 아니다.
지금 우리가 1048년은 대부분 역사 기록에 단군 할아버지가 1000년 동안 살았다고 돼 있는데, 자, 여기 기록은 어때요? 여기 기록은 뭐냐? 그것은 단군의 수명이 아니라 뭐죠? 단군의 당시의 전세다. 전세 영년이다. 자, 우리 교수님이 애통해 하신 동국통감에도 단군에 대한 영년이 정확하게 나오는데, 그러면 교수님 말씀 그분께 다시 여쭙는다면 교수님은 이 기록을 인정하실 겁니까? 이 기록을 인정한다면 환단고기를 위서라고 주장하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은 이 내용이 동국통감에 이 내용이 있는지도 몰랐다고 저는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뭐다? 왜놈에 대한 게, 왜에 대한 기록이 있느냐? 요거만 데이터베이스 검색했다는 거예요. 보면.